제발 여기서 나오면 돼. 여기서 나오면 돼. 죽어라 시민우.
It's raining tacos. I love the sky. Tacos. 예.
<laughs> 와, 진짜 존나 웃기네 진짜.
뒤적 뒤적.
칼, 담배,
야, 근데 이거 잼버 못 쓰기? 양심적으로.
잼버가 뭐야?
이거 그 턴 막는 거.
턴 막는 거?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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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잼버 쓰면 노잼이야 이거.
아, 오케이. 자, 실탄 세 개, 공포 한 개죠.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저희가 할 거는 일단 핸드폰으로. 오케이.
아니, 실탄 세 개.
실탄 세 개라고? 아, 좆됐다. 아, 나 공포, 나 실탄 한 개인 줄 알았어. 공포는 세 개고.
몰라?
확률은 삼분의 일!
아, 씨발.
으
아, 일단 한 대 습하고 이 대 일?
흡연자.
그냥 쏴. 에이.
지었다.
담배 빠시고
담배 안 빨고? 그니까 실탄 세 개, 공포 한 개. 지금 실탄 두 개 빠졌잖아.
공포탄 한 개, 실탄 두 개.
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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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었다, 이 쌍년아.
아!
넌 지었다.
아니 씨발 이게 맞아? 아 예?
넌 지었다.
와!
지져라, 시민우.
아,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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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불안한데 좀.
자, 확인해볼까요, 한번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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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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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
아 예? 와?
아이, 철컷.
아니.
자, 이러면은 이제 인버터로 탄환을 돌리기. 이거는 오래와의 턴이다. 넌 지금부터 총을 쏠 수 없다.
으아. 아 존나 운팔게임이야 이거.
찰캉!
됐다. 좆됐다. 담배 주세요 담배.
마지막 할 말은
담배 주세요.
음.
우와.
담배 때문에 담배. 담배! 담배!
아 덮고.
아, 씨발. 아, 담배 안 떴어, 씨발! 이거 죽여야 돼. 오! 엄마, 엄마, 나 칼 있나? 나 칼 있나? 칼이 없어! 칼이 없어! 칼이 없어!
Oh my god. 안 알려주네요. 안 알려줍니다.
심희수군,
아 근데 어차피 저거탄이잖아. 잠깐만.
자네는 총을 만질 수 없게나.
제발요. 저거 쓰고 싶어요.
자네는 절대로 총을 만질 수 없게나.
좆됐다 이거.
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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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담배, 씨발, 담배.
아.
아니, 씨발, 아.
담. 어?
한 판만 더 합시다. 좆됐다.
잠깐만.
칠이공.
자, 의수야,
제발요.
도박 한번 해봐.
아, 예?
도박 한번 해봐. 안전바, 너 안전이야, 도박이야. 너 사실대로 말해봐.
나랑 도박이긴 하지.
재밌게 가보자 한번. 으, 제발! 야!
오!
끝났다, 끝났다, 개새끼! 끝났다! 어, 어, 빨리 빼.
어?
멈춰, 멈춰, 멈춰. 씨발, 너 뒤졌다.
아니, 이걸?
제발, 여기서 나오면 돼, 여기서 나오면 돼. 죽어라, 시민우!
어, 씨.
근데 의수야,
아니, 무슨 뽀록이에요, 이게?
난 딴 돈에 반만 가져가.
나 쏠 수 있어. 쏠 수 있어.
<laughs>
아니, 근데 이게 무슨 호가야, 이게. 아, 나 무조건 담배 뺏을 줄 알았는데.
심이 서접.
이런 씨발.
자, 칠일공이 되게 뒤졌죠.
응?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?
어, 안 돼, 유수야.
정답을 알려줘. 어, 실이 공일이었나 아까?
칠이공일.
반대 아니야?
칠이공일.
실탄이 두 개라고?
어.
진짜로? 믿어도 돼?
어, 아, 칠이공일이라고.
아, 진짜로?
아니, 칠이공일이라고.
아, 씨.
아, 바이바이. <laughs>
와, 내가 알았는데 이거.
돈 내놔, 돈 내놔, 돈 내놔, 돈 내놔.
아니.
죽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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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죽인다, 죽인다. 돈 내놔, 돈 내놔. 여기서 이긴 사람이 이긴 거야. 아니, 몰라 그냥.
허허, 미친 새끼네 이거. 제발.
돈 내놔, 돈 내놔, 돈 내놔. 아,
아!
미치겠네.
지금 칠이공이, 칠이공이. 자, 실실은 말이 안 되죠 일단. 씨발. 아, 실실 개새끼, 실실이라니, 실실이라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오! 잠깐만, 뭐, 뭐, 뭐가 빠진 거지?
실실이라니.
잠깐만, 내가 멈췄는데? 공, 공공 아니야, 이거? 아니잖아. 삼, 이였잖아. 야, 죽어. 야,
어.
이 공탄이야, 이거 아니야? 맞나?
아, 병신 새끼.
아이씨. 어, 아, 근데, 춥다, 근데.
병신샷, 병신샷.
아니야. <laughs> 아니, 씨, 근데 왜 이렇게. 예?
삼 일.
아!
올해와의 덜이다.
저에게 자비를.
자비, 자비, 자비.
야, 이거 니가 자, 이거 니가 자살해도, 니가 자살해도 나 못 이겨, 이거. 빨리 자살해, 빨리.
자살해, 오케이.
빨리!
자살해, 자살.
아, 아,
아! 돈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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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아.
아,
말도 안 돼.
똑똑이네. You know what I'm saying? 똑똑이네.
아니, 이걸 줘?
그래서 앞으로 근데 이제 좀 깝치는 일 없었으면 좀 좋겠어 이제.
아.